자, 안녕하세요. 써니토익 한수원입니다. 자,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. 아, 오늘 시험 전체적인 난이도는 엘씨, 알씨 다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 난이도면은 어, 시험 난이도로는 거의 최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엘씨도 파트 원은 무난했는데 파트 투가 아예 초반부터 어렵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파트 투에서 이번 시험에 평소 파트 투 풀 때와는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좀 당황스러운 어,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. 파트 쓰리도 쉽지는 않았습니다. 오히려 파트 쓰리가 어려웠기 때문에 파트 포가 상대적으로 약간은 좀 쉽게 느껴지는 부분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엘씨 난이도가 어려웠습니다. 그리고 알씨로 넘어가서 파트 파이브는 전반적으로는 좀 무난했던 것 같고요. 식스가 좀 더 정답 고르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세븐 같은 경우는 싱글, 더블, 트리플 다, 어, 좀 쉽지는 않았어요. 트리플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트리플이 어려웠고요. 더블 같은 경우는, 어, 지문이 좀 길어서 예, 정답 고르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됐을 거라고 보고요. 그리고 싱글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길이가 긴 편이었습니다. 근래 싱글 중에서는 좀 길이가 간만에 좀 길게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파트 세븐이 체감 난이도상으로는 가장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시간 안에 푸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. 저도, 어, 어, 더블하고 트리플 풀고 나서 남은 시간을 체크해 보니까 평소보다는 시간이 오 분 이상 초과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어려웠지만은 그래도 고득점자 입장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엘씨와 알씨에서 나름 선방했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래도 점수를 좀 주지는 않을까 싶습니다. 최근, 어, 삼월, 사월 십일일 시험 같은 경우는, 어, 난이도가 약간 어려운 편이었는데요. 그래도 점수는 조금은 잘 준 편이었습니다. 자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